경과보고를 하러 올라왔어요. 자, 여러분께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 일본 정부가 피해자들에게 범죄인 거 인정했나요? 아니죠? 자, 사죄했나요? 배상하겠다 하고 있나요? 목소리가 너무 적어요. 아니죠? 자, 피해국인 한국 정부는 피해자들의 인권 회복을 위한 조치를 취하고 있나요? 아니죠? 유엔과 국제사회는 피해자들의 인권 회복을 위한 모든 조치를 취하고 있나요? 아니죠? 이게 오늘의 경과보고입니다. 왜 오늘 우리가 이곳 평화로에 서 있는지, 아직도 목소리를 내야 되는지, 왜 유엔은 오늘을 전시성폭력 추방의 날로 선정했는지, 왜 오늘 피해자들은 92세가 되어서 이곳 거리에 나와 있는지, 이것이 바로 우리의 현 주소이고 제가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경과 보고입니다. 아직 우리의 목소리가 부족한 것이고 아직 가해자의 범죄 인정과 처벌을 받아낼 수 있는 세계 시민사회의 연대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오늘 여기 오신 우간다, 콩고, 코소보 무력 분쟁 지역에서의 성폭력 생존자들은 여전히 자국에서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고 가해자들로부터 반성과 인정, 사죄를, 배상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 세계는 그 수많은 전쟁에서 여성들이 겪었던 역사를 제대로 기억하지도 교육하지도 재발 방지 조치도 세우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6월 19일 유엔이 정한 세계 전시 성폭력 추방의 날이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라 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이 그 지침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다리는, 우리의 목소리는, 우리의 눈은 늘 그들과 함께, 생존자들과 함께, 생존자들의 아우성 치는 현장 속에서 그렇게 우리의 발걸음은 내디뎌야 되고 목소리는 외쳐야 할 것이다. 그것이 참으로 우리가 평화를 만들어가는 길이고 생명을 바로 세워나가는 길이다. 생명이 파괴된 현장에서 그 생명을 보호하고 존중하고 다시 파괴된 생명을 일으키는 것만이 우리의 평화운동이 아니라 그런 생명을 파괴하는 전쟁을 중단시키고 그런 전쟁을 통해서 그런 전쟁 산업을 조장하고 아직도 이 땅에서 무기를 생산하고 무기가 우리에게 평화를 갖고 올 것이다, 무기가 우리에게 안보를 갖고 올 것이다 외치는 자들, 그들에게 아니야. 무기는 평화가 아니야. 전쟁은 평화가 아니야. 참으로 사람의 생명을 보호하는 것, 사람의 생명을 파괴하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평화야. 이 땅에 여성이라는 것 때문에, 이 땅에 소수민족으로 태어났다는 것 때문에, 이 땅에 다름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것 때문에 차별받고 탄압받고 인권을 침해당하는 세상을 바꿔나가는 것, 변화시켜나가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할머니들로부터 배우는 평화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네. 그것이 저 일본 정부를 향해, 저 한국 정부를 향해, 필리핀 정부를 향해, 중국 정부를 향해, 인도네시아 정부를 향해 지금 피해국 정부들이 해야 할 것은 자국의 피해자들의 인권 회복을 할 수 있도록 정책을 수립하고 가해자들을 향해 처벌하고 법적 처벌대 위에 세우고 미래 세대들에게 범죄를 저지르면 잘못하면 이렇게 벌을 받는다라는 것, 피해를 겪으면 이렇게 피해자들은 보호를 받는다라는 것, 인권 회복을 받는다라는 것, 이것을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오늘 6월 19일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닌가. 우리가 앞으로 다음 주 수요일에는 조금 더 나은 경과보고를 할 수 있도록 해나가야 되는 게 아닐까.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제 우리는 우간다의 김복동 센터를 세워서 우간다 내전이 왜 일어났고 그런 전쟁은 왜 여성들을 성폭력하는 것을 무기로 삼고 있고 또 그 여성들은 왜 지금 그렇게 아우성치고 있는지 그 역사를 배우게 하는 공간. 성폭력 피해입은 여성들이 자아를 꿈꿀 수 있는, 그래서 김복동처럼 이용수처럼 길원옥처럼 미래 세대들로 인해 희망을 갖고 새롭게 살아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 김복동 할머니의 삶을 통해서 야, 우리도 목소리를 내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고 30여 년 이상 싸우면 우리도 저렇게 될 수 있겠구나. 우리도 이 한국의 수많은 미래 세대들이 저 여성들을 격려하고 지지하고 함께 인권운동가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김복동 할머니와 함께 동지가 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인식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여성들의 입으로 그 나라에서 그 공동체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김복동 할머니의 역사를 이야기하고 김학순의 첫 번째 미투를 이야기하고 여기 92세가 되어서도 한참 데모하기 좋은 나이라고 우리에게 힘을 북돋워주고 있는 이용수 할머니처럼 길원옥 할머니처럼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인식을, 그런 결의를 할 수 있도록. 어떠세요 여러분? 김복동 센터의 건립 추진위원들이 되어주시겠습니까? 네, 되어주시라 생각합니다. 그 출발을 어제는 이용수 할머니가 연대 결의로, 오늘은 길원옥 할머니가 직접 기부로, 또 여기 오신 캐나다에 오신 참가자가 주춧돌 기금으로 그렇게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내년에는 우간다에 김복동의 희망이 꽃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 여러분 오늘이 몇 차 수요시입니까? 1392차죠? 1400차는 몇 월 며칠일까요? 네, 지난주 수요시 왔기 때문에 알아요. 제가 얘기했거든요. 물었거든요. 8월 14일 세계 일본군 위안부 기림일이 1400차 수요시입니다. 여러분. 의미가 너무 깊죠? 8월 15일 전날 8월 14일. 할머니들은 그동안 이렇게 얘기해왔어요. 우리나라 아직 해방이 아닙니다. 가해자가 인정하지 않는 한, 배상하지 않는 한 우리에게 해방은 아닙니다. 남북이 이렇게 두동강이 나서 아직도 이 땅의 평화가 위협받고 있는 한 우리에게 해방이 아닙니다. 할머니들의 목소리였어요. 그런 의미가 담긴 8월 14일. 김학순 할머니가 1991년 8월 14일 내가 피해자예요. 어떻게 가해자가 이렇게 피해자가 살아있는데 부정할 수 있습니까? 용감하게 당당하게 기자회견을 통해서 우리에게 얼굴을 표현하고 목소리를 내서 자신의 이름으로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날 어떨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각 지역에서 1400차 수요 시위에 함께 연대하는 건 어떨까요? 세계 각지에서 일본 정부에게 피해자들에게 사죄하고 배상하라. 세계 각지에서 다시는 이 땅에 이와 같은 피해자들을 만들지 말라. 그렇게 외치는 건 어떨까요? SNS에서 인증샷으로, SNS에서 해시태그를 걸어 우리 모두가 세계 각지에서 인터넷에서 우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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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여러분? 그죠? 네. 그렇게 되는 날, 저는 이 땅에 노란 나비가 쫙 물결을 채우는 날, 세계의 노란 나비가 쫙 채워서 날개를 펄럭이는 날, 그때 해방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가해자들도 결코 물러설 곳이 없다라는 걸 알고 사죄하고 배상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이 생존자들도 우리의 운동을 통해서 이야, 희망이구나. 한국의 저 인권운동가들, 한국의 이 평화로가 희망의 시작이었구나. 세계가 기억하고 기억하고 그들에게도 희망의 역사가 되어 전승되고 계승되고 확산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죠, 여러분? 자, 일본 대사관을 향해 보겠습니다. 저기 공사 현장 뒤에 넘어 건물에 약간 녹색의 경찰복을 입은 분이 아, 이곳에 일본 대사관이 있구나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그죠? 자, 제가 구호를 하면 마지막만 세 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본 정부는 공식 사죄하라! 일본 정부는 배상하라! 일본 정부는 역사 교과서에 위안부 문제를 기록하고 교육하라! 그 너머에 외교부와 청와대가 있어요. 한국 정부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의 인권 회복에 앞장서라! 우리는 이 땅의 모든 전쟁을 반대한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